장사라는 거는 저는 살아가면서 해볼 만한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나는 개발하는 것 자체가 즐거워요. 노력하는 것 자체가 재밌어요. 오랫동안 여기서 버틸 수 있었던 건, 그러니까 이렇게 손님을 손님이라고 대접하기보다는 이제 이렇게 오시면 이제 아니 그럼 네, 그래서 뭐
동생처럼 오빠처럼 그냥.
가족처럼 대해주는.
누님이라고 <laughs> 해요. 선생님들이 누님 뭐 막 그러고 다들 그러세요. 그래서 이제 오랫동안 단골이 많아요.
이게 사골 육수예요.
아, 여기 사골 몇 시간이나 끓이시는 거예요?
이렇게 육수를 빼놨다가, 예. 이게 보통 우리가 4시간 정도 피를 빼가고, 예, 푹 과해요.
아, 그래갖고 그냥 푹
이게 이제 그 우리 비비는 육수, 사골 육수, 소스.
아, 소스.
이게 이제 제일 포인트 비빔밥에.
사골 육수로 밥만 하는 게 아니고 그 육수에다가 고춧가루 넣고 고추 기름을 만드시는 거예요?
예, 예. 이걸 육수를 소스를 만들어 갖고 고춧가루, 아니 고춧가루, 국간장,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다시 저기 미원은 안 써요.
국간장. 예.
그래가지고 이제 참기름하고 이거 들어가고, 그래 이제 만드는 거 이렇게. 그러면 이 소금하고 들어가면요, 이게 소스가 나와요.
네네네.
그래서 이게 딱 비비면은 그 맛이 이제 우리 비빔밥에 들어가는 저 야채하고 딱 맞아.
왜 이렇게 번거로운 걸 이렇게 막 개발을 하셨어요?
원래 전주 중앙회관에서 했기 때문에.
원래 오리지널이니까.
아이, 그럼. 아, 그럼, 우리.
<laughs>
아, 관광 하루에 50대, 60대씩 오면 다 이렇게 해서 그랬어.
오, 세상에.
지금 그때는 종업원이 한 50명 됐었거든요.
관광버스가 50대, 60대.
그럼, 하루요. 그럼.
지금 비벼 놓으신 거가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인 거죠.
예, 예, 예,
요걸. 아, 고습다.
예. 사골 육수가 들어가갖고 고소해요.
고습다, 고스워. 오. 아, 사골 육수가 이 국물을 코팅을 하는군요, 밥을.
예, 예. 저기 이게 두 가지가 들기름하고 참기름.
아, 섞어요.
예, 두 가지가 들어가야 맛있어요.
1960년대 처음에 전주중앙회관은 저희 사촌 오빠 남궁익이라는 분이 만드셨어요. 그분이 한 몇 년 하시다가 자기가 도저히 할 수가 없으니까 그분 형님한테 맡기셨는데 형님이 한 몇 달 못 하셨어요. 근데 이제 저희 엄마가 외숙모 되시니까 저희 엄마네 집안이 워낙에 음식으로는 유명한, 그러니까 옛날에 임금님 수라상 차려주신 분의 자손들이세요. 저희 엄마가. 그러니까 이제 외숙모가 음식을 너무 잘하니까 그럼 외숙모가 이제 맡아서 하세요. 그래서 전주중앙회관이라는 것을 저희 엄마가 맡아서 하기 시작을 했죠. 이제 비빔밥을 오빠가 만든 거에 저희 엄마가 음식에 워낙에 뛰어난 솜씨를 갖고 계셨기 때문에 이제 더 맛깔스럽게 더 아주 볼품 좋게 하기 시작을 하신 거죠.
옛날 생각난다 진짜. 저희 어렸을 때는 짜장면 다음으로 좋았던 게 이거였어요.
예. 그렇죠. 옛날에는요.
불고기 사준다 그러면 생일날이나 돼야 뭐 얻어 먹지.
예. <laughs>
딱 만지는 것만으로도 신선하다 아니다 알 수 있지 않아요?
그렇죠.
안 봐도?
안 봐, 이게 딱 이렇게 만져만 봐도 어느 정도는 색감 보고 알고, 만져봐도 알고, 이렇게 상태 딱 보면, 예, 예, 만져보면.
네. 딱 눈 감고 봐도. 그죠?
근데 어느 정도 이게 저기 하면 벌써 냄새가 와요.
냄새 오죠?
예.
사장님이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요. 그냥 꼼꼼히 그냥 그것도 다 이렇게 치는 것도 다 만들고 하기 불편하지만 어떻게 해서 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깨끗이 잘해요. 피곤해요. <laughs> 주방 아줌마들 피곤해요.
식구들이 피곤해요. 우리 사장님을 워낙에 깨끗하게 하니까.
이런 아이디어가 어디서 이런 아이디어를 생각을 하신 거예요?
아, 예, 저희 남편분께서 이제 그냥 놓으면은 먼지가 너무 많이 들어가고 지저분하다고 이렇게 손님들 그 청결을 굉장히 우선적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 본인이 직접 청계천에서 비닐로 떠다가 그렇게 하신 거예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앞으로 대한민국 식당이 좀 다 이렇게 좀 기준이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네. 아, 네네네.
그죠?
아, 예, 예, 예.
아니,
아니, 저는 이거 그렇게 뭐 크게 생각 안 했는데 지금 보니까 대단한 아이디어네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20년을 넘게 주방을 다니면서 처음 봤어요, 처음.
아, 예, 예, 예.
이게 갈비 삶을 때 같이 이거를 같이 넣어놔요.
그렇죠.
그래야 갈비 맛이 나지 안 나요.
이게 그러면 이제 사골하고 곰탕하고 섞인 거네요.
예. 그렇죠.
그죠?
예.
어우, 이게 사실은 이렇게 해야 구수하기도 하고 달기도 하고 맛도 좋고.
예, 맛도 좋아하고.
저희 집 옆에가 강남 세브란스 병원이 있잖아요. 그 교수님들이 이제 다른 데서 이제 식사는 저기서 많이 하시는데 도시락을 몇 번 이제 계속 회의 때 시키셨는데 인스턴트를 많이 쓰니까 이제 전화를 오셔서 어떤 분이 이제 전화를 하셨어요.
전에 미원에 왔어요, 양이.
그래가지고 사장님 도시락을 한번 해서 해보면 어떠실까요? 그래서 그 교수님 말 듣고 아, 예, 그럼 한번 해볼게요. 그래가지고 하게 된 게 이제 너무 여기저기서 호응도가 좋았던 거예요. 그것도 계속적으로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계속 바뀌어야 돼요. 그러니까 드시는 분들이 계속 병원 같은 데 드시잖아요. 거의 매일 하니까. 그러면 오늘은 뭐 생선도 이건 넣어줬다가 저건 넣어줬다가 뭐 고기도 바뀌었다가 뭐 또 뭐 하여튼 전도 바꿨다가 뭐 튀김도 바꿨다가. 근데 이제 저희가 뭐 들어가는 재료는 거의 다 만들어서 그래서 대부분 이제 뭐 병원이랄지 학회랄지 이런 쪽으로 도시락이 많이 나가는 거죠. 예.
파전도 보면은 전국적으로 왜 스타일이 지금 오늘 지금 선생님 해주시고 계신 거는 오리지널 전주 스타일?
네, 파전 있고, 이건 이제 우리 시골에 전주에서 한, 예, 예, 전주하고 약간 섞였죠?
전주 스타일이 어디 스타일이?
동네 파전하고, 예,
동네하고? 새우를 저렇게 많이 넣어주세요.
예,
이 파전도 사실 파도 맛있어야 되고 반죽도 맛있어야 되고 반죽이 잘 돼야 돼요.
예. 반죽이 잘 돼야 돼요. 반죽이 잘 안 되면 끈기가 없으면 쫀득쫀득하지가 않아, 이게.
네네. 그리고 이제 확 밀리고요.
예, 예.
어우, 오, 이야, 노릇노릇한 게 그냥 막. 이야, 이 색이거든.
예, 이게 나와야 돼.
이 색이거든.
예, 예, 예.
이 색이 나와야, 그죠?
이게 나와야 돼.
그냥 나가는 게 아니고요.
동네 파전을 그냥 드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내가 혼합한 거라는 거예요.
아,
이게 잘라갖고,
마지막 순간까지 손님이 편하게 드실 수 있게.
예, 예,
어우, 오. 주방에서는 피곤하지만 손님이 편해지는 거죠.
예, 예.
아,
될 수 있으면 이제 손님들한테 되게 편안하게 식사를 대접해드려요. 그러니까 그래서 오랫동안 여기서 버틸 수 있었던 건, 그러니까 이렇게 손님을 손님이라고 대접하기보다는 이제 이렇게 오시면 이제 아니 그럼 네, 그래서 뭐
네. 동생처럼 오빠처럼 그냥.
가족처럼 대해주니까.
누님이라고 <laughs> 해요. 선생님들이 누님 뭐 막 그러고 다들 그러세요. 그래서 이제 오랫동안 단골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위에 정말로 좋은 사람들이 많았고, 정말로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았고, 그리고 정말로 한 번도 좌절하거나 실망을 해본 적이 없어요. 절망을 해본 적이 없어요. 우리는 항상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늘 오늘은 손님이 조금 더 많을 거야. 또 오늘은 뭐 한 그릇 더 팔을 거야. 뭐 그렇게 해서 항상 긍정적인 사고가 아주 좋았던 것 같아요.
어우,
청양고추 조금
아, 이야, 맛있겠다. 네? 사실 그냥 요렇게 먹어도 맛있는데요. 그죠?
예, 이게 이렇게,
요렇게만 먹어도 버섯하고 피망,
예, 예, 피망,
고추.
예, 청양고추.
오.
다대기.
오, 양념장 만드시는 거.
예, 예.
이거는 일반 고추장하고 뭐 기본 배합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조금 더 특이하게 잡내 없어지려고 이제 사과도 갈아 넣고 넣어요.
네. 어떤 거요?
사과.
아, 사과.
예.
사과를, 어우, 이제 막 색이 올라왔어.
예.
이야, 이젠 색이 올라왔어요. 응? 오,
파가 먼저 들어가 버리면 새카매져, 익으면.
파가.
예, 이파리가 까매요. 그래서 나중에 넣는 게 좋아요.
파는 제일 마지막에.
예. 지금 다 된 거예요.
이게 오늘 집에서 혹시 하시는 분들한테도 큰 도움이 되는데요.
예, 이렇게 해놓으면, 이렇게 두면은 오래 놔도 파가 안 새까매지는데, 처음부터 볶잖아요.
어우,
그럼 파가 새까매져갖고 꼭 먹다 남은 것 같아요.
네. 아, 남이 먹다가 한 번 더 한 것처럼.
그래서 우리도, 예.
오, 좋습니다.
장사는 우리를 파는 거라. 근데 저는 뭐 장사하는 거는 이렇게 저는 이게 신나거든요. 사실 남들은 힘들다, 뭐 어렵다. 근데 장사라는 거는 저는 살아가면서 해볼 만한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장사는 나를 파는 거잖아요. 우리를 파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과. 그러니까 저는 장사하면 즐거운데요. 그리고 나는 개발하는 것 자체가 즐거워요. 노력하는 것 자체가 재밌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 손님들이 와서 기분 좋아해 주시는 게 사장님 이거 아셨어요? 그럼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장사라는 건 뭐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나를 도와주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그러니까 건강하게 살아가는 나의 방패, 나의 도구, 뭐 그런 거죠.
일단 첫째는 밥이 고슬고슬 거리죠. 코팅이 되어 있으니까. 두 번째는 오래 두어도 굳지 않아요. 그냥 일반 쌀밥은 결착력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이게 식으면 식을수록 굉장히 들러붙어요. 밥알끼리. 근데 안에서 전부 다 이렇게 비벼서 내오는 것 자체는 그런 어떤 오래 두어도 먹을 수 있고요. 고슬고슬한 맛도 살릴 수 있고, 그리고 일단 손님한테 굉장히 배려해요. 비벼서 주는 것 자체가. 왜 이런 그릇 같은 거를 올려놓는 이렇게 장들이 좀 많아요. 부착되어 있는. 근데 어쨌든 수납을 좀 해야 되니까. 이 위에 아주 쉬운 거. 김장 비닐로 이렇게 덮어놨어요. 여기 테이프 붙여가지고. 먼지 안 들어가죠? 직원들이 이거 닦느라고 시간 안 뺏겨도 되죠. 손님들은 깨끗하게 보관된 상태 거 먹을 수 있죠. 이 집이 가장 큰 매력은 주인이 갖고 있는 긍정 바이러스예요. 긍정 바이러스. 어떤 분들은 딱 식사하다가 아, 이렇게 사장 목소리가 커, 허스키한데 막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뭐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굉장히 유쾌해요. 모든 걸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저는 그거는 꼭 이런 밥장사가 아니더라도 사업하는 분들 혹은 뭐 영업하시는 분들, 월급 받는 샐러리맨들조차도 전 배워야 될 거라고 생각해요. 늘 행복하기만 하고 즐겁고.